담양은 타코지.
수염을 깎았지?
아니, 안 깎았어.
왜?
기르려고. 이번 여행 컨셉은 자연인이어가지고. 아니, 너무 더운데 너무 이뻐. 와, 오늘 그냥 새까맣게 타겠다 이거. 아, 빠지는 사람도 있나봐. 내가 좋아하는 거 뭔지 알지?
왜 빠지는 거?
아니, 여기서 거북이 찾는 거. 에너지 넘치지?
응. 근데 이거 끄면 이제 에너지 없을 거지.
어, 그 에너지 끌어다 쓰는 거야. 에너지 대출.
우리 안 그래도 대출 많아.
여행에 미치다. 정순이, 김지민, 김지수. 이런 데 낙서하면 안 되지. 또 누구야? 인상이, 민지, 나온이. 국가에서 보존하는 이런 대나무에도 낙서하면 안 되지. 쿠티비에 그대로 이거 딱 송출되고 있어. 대나무 최고, 우리나라 환경 보존 최고.
와, 아니 올라올수록 더하네.
와, 여기가 죽림역 효과. 음이온이 발생하고.
이거 봐봐.
왜? 어? 촉촉하다. 와.
와.
와, 이거 못 참지. 여유로움 그 자체입니다. 그 자체. 옆에는 또 대형 카페가 있어가지고 숙소 잘 잡았다. 미끄럼틀이 상당히 무섭게 생겼는데. 여기가 포토 스팟이다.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
아, 내가 찍어줄게 차라리. 난 안 해.
아, 진짜 액자컷이다 여기. 우와, 당신 오른쪽 봐.
이게 그거야.
얘도 북유럽 스타일
2층 구조야, 저거.
2층 복층 그거잖아.
어.
야, 멋있다 여기. 와, 아니 카페 클래스가 있는데 여기?
지금 시간이 애매해서 그런가 사람이 없긴 한데. 뭐야 이거 뭐야. 밖에 있는 거군요. 깜짝아. 이런 게 날 놀래키지. 아, 얘가 무슨 산이지? 추월산? 진짜 지방에 신기한 데가 많아. 이 멸치는 5,000원밖에 안 해, 이게. 그러니까 진짜 혜자다 이거는.
최소 25,000원.
와.
돌려봐. 다른 곡으로. 다른 곡으로 돌려봐.
가족으로 가. 가족으로 가.
가족 오락관이 아니고 스탑을 누르고, 응.
어떻게 돌려 이거?
자기가 옮겨봐.
몰래?
응. 이 원으로 순서가 가는 것 같더라고.
내가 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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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기가 올리는 거야.
아, 들리시나요? 자연인으로 돌아간 느낌 어때? 오히려 비 오는 날 오니까 오히려 찝찝하지가 않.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신기해. 좋다.
이런 거 이러고 밟아줘야 돼, 이렇게.
생각보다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좋아.
폭신폭신하지.
응.
발에 시원함이 딱 전달되지.
아,
우리 같이 걸을까?
<laughs>
오, 좋다, 좋다.
시원해?
근데 여기 비가 안 와, 여기 안 맞아.
괜찮아?
덜 그건 아니고.
그러면은 나만 쓰자.
비 오면서 바베큐라. 그리고 안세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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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세영. 허빙자오, 린자오밍, 허빙자오밍.
어때 맛이?
맛있어.
맛있다.
원래 고기는 레드와인인데 내가 레드와인 안 좋아해서 와인을 <laughs> 오만상을 쓰면서 먹네?
제 차 아래 토끼 가족이 둥지를 틀었네. 이거 어떡하죠? 월세는 받아야 되겠는데. 한 세네 마리 있는 걸로 보입니다. 월세 내고 살아 이 자식들아. 하하하하. 어떻게 나 움직여야 되는데.
근데 어떡하지?
일단 당신 보고 있어봐. 나 나가는지.
응.
나 발 무는 거 아니야 갑자기? 와, 3대가 하는 집.
여기는 다시 오기도 힘든.
여기 노 대통령이 온대잖아.
어.
그래서 대통령 한상이 있네.
우리 뭐 먹지? 원래 우리 그 2부 가서 보자.
우리? 우리는 임직원 한상 이런 거 먹어야지. 와, 리본 수집가. 대박. 저렇게 나가나 봐.
냄새가.
상이 저렇게 오네. 야, 이건 진짜 드론샷이 필요한데? 찐이다. 하나씩 봅시다. 굴비, 닭갈비, 귀여운 사이즈의 게장. 이게 메인처럼 보여. 맞지? 와, 진짜 무겁다.
진짜 무겁지?
어떻게 먹자. 오우. 한바탕 쓸고 간 현장을 지금 보고 있어. 자, 소신말을 하자면 맛은 있습니다. 맛은 있는데 한 10점 만점에 7점, 8점 이런 애들이 이제 포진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 가지 세트가 나오는 집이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쯤 먹어볼 만하다. 무엇보다 분위기가 너무 좋고 전통 있는 집이라서 추천합니다.